반갑습니다. 구월 이십사일 토요일 일일사 성경 에베소서 사 장과 육 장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먼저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주의 날입니다. 주일 예배가 있는데 여러분 사모하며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 후에 삼, 삼, 사 분기, 삼 분기 성경 퀴즈 잔치 있습니다. 여러분 신속하게 제가 아주 쉽게 진행해서 마무리 지을 텐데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면 이번 퀴즈 잔치에는 제가 최, 최대한 빨리 끝낼 테니까 그 이 부 예배인 교구들과 함께 모여서 같이 기도 제목이라도 나누면서 여러분들 이번에 그 혹시 상품을 받았던 사람들은 그 함께 뜯어서 같이 먹는 걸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함께 잔치처럼 이렇게 먹고 이렇게 먹는, 못 먹는 것은 없는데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물건들도 많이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한번 어, 그 이 부 모임에, 어, 이 부 예배에 꼭 참여하면서 같이 풍성한 교제 나누기를 바랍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야기는 어, 전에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에베소 교회가 힘들어하는 상황 속에서 지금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 감옥에 갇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와 격려를 하고 있는데 어, 성령이 힘써 지키라는 하나됨을 지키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됨은 어, 진정한 교회가 성장할 수 있는 비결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하나됨이라고 이야기했을 때는 어떤 뭐 그 모든 것들이 다 똑같이 되라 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 각각의 가지고 있는 은사와 통일성을 가지고 어, 함께 그것들을 감당해 나가라. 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A, 어떤 사람은 B, 어떤 C, D 해서 완전한 그런 균형의 조화를 이루어가면서 어, 그 일을 해 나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자라남이 중요하다, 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교회 봉사를 할 때 보면은 교회를 위해서 봉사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리스도를 닮아가, 어, 자라나는 거에 대해서 초점을 맞춘다면 여러분들 교회 봉사는 한 가지씩은 가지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 소속감도 책임감도 생기고 또 그 안에서 균형과 성장이 자기도 되고 교회도 되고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성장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어, 중반에 보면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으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옛사람은 뭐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그 전에 어, 잘못된 습성이나 성품이나 마음이나 말들 이런 것들을 벗어버리고 어, 새 사람을 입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닮아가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들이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무법자 같이 살지 말고 그리스도의 법 안에서 순종하고 따르고 지키고 행하, 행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장 이십오 절부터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의 진정한 생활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거짓을 벗어버리고 이웃과 더불어 함께 참된 말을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마라. 그러니까 어, 사람들과 관계 안에서 감정적으로 어, 너의 잘못된 어, 것들을 해, 실행으로 옮기지 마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 너희가 도적질하지 마라. 어, 너희들의 수고하지 않는 이익을 얻으려고 하지 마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성령을 의지할 때, 내가 하지 않겠어가 아니라 성령을 의지하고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고 만나고 하나님을 안에서 교제할 때에 이런 것들이 지켜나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 장에 가면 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사랑에 대해서는 먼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어, 내어주심으로써 인하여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실체적으로 본 적은 없지만 우리가 그, 그것들을 믿음으로 그걸 받아들임으로써 아, 하나님의 사랑이 이토록 깊고 어, 뜨겁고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우리도 똑같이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감동받아서 그렇게 행할 수 있어야, 어, 있어야 한다라고 닮아가라라는 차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 오 장에 보면 어, 이렇게 오 장 칠 절에 보면 그들과 함께 하지 마라. 이 그들은 이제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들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 예를 들면 음행하는 자, 더러운 자, 또 탐욕스러운 어리석은 자, 우상숭배자, 이런 사람들과 살지 말고 어떻게 살라라고 이야기하냐면 다섯 가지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팔 절에, 오 장 팔 절에 보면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러니까 어둠 속에 행하는 것처럼 몰래 하지 말고 빛으로 나와서 모든 것들을 드러나게, 진실되게, 참되게 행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두 번째로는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주의하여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세월을 아끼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주의하라라고 이야기를 하, 하는 것은 깊게 살피고 조심히 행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 지금 기회에 모두 주, 준 모든 순간을 바르게 사, 사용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해라 십칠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분별하고 지혜롭게 옳고 그름에 대해서 선택할 때에 잘 판단해서 결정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그의 모든 일을 행할 때에 성령 충만함으로 어, 행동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그래서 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과 교제함으로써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대해서 집중하여 감사와 찬양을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그리스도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을 아는 자만이 행동으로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행동하지 않는 것은 진정으로 알고 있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알고도 행치 않는 사람은 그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 세 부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부부관계, 그 다음에 부모관계, 그 다음에 종자, 종과 상전관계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실천하라, 피차 복종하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부부는 아내여, 아내들이여 복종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남자들이 좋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종하는 게 쉽습니까? 죽는 게 쉽습니까? 그죠? 복종하는 게 쉽죠. 죽는 거는 어렵죠. 왜 제가 갑자기 죽는 거 이야기하냐면 남편들에게 말합니다. 아, 아내를 어떻게 해라? 사랑하라. 주께서 교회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 이게 희생이지요. 희생. 음. 자기의 몸을 내어줌 같이 아내를 사랑하라. 이게 죽어야 된다 이거죠. 이 부, 이 부부관계는 하나님이 창조 질서에 만들어 놓으신 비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녀와 부모 관계에서는 자녀들아 주 안에서 순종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중요한 것은 순종하라가 아니라 주 안에서입니다. 그러니까 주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라는 거죠. 부모가 잘못된 말에 대해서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죠. 왜? 잘못된 것들은 음, 주님 말씀 안에서 어, 행동할 수 있는 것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 말은 그러면 분별해서 어, 부모, 그 부모의 말만 어, 부모의 말은 따르지 말고 주님 말씀 안에만 따라야 된다. 중요한 것은 부모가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않기 위해서 어, 주님의 말씀 안에서 바르게 그들이 설 수 있도록 양육하고 또 그들을 가르치고 말씀 안에서 온전하게 어, 말해야 된다. 또 이야기해야 된다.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자녀들은 우리 것이 아니라 선물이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종과 상전 관계. 종, 종과 상전은 어, 수직 구조가 아니라 이건 수평 구조예요. 어, 하나님은 이 모든 음, 종과 상전의 이 어떤 상황과 질서는 그 시기적인 상황, 시대적인 상황에 그 인정은 하겠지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서로 불평하지 말고 서로 감사와 존중함으로 서로 귀히 여겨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너희들이 어, 질서 있게 행하려면 영적 전투를 해, 행해야 한다 이거죠. 영적 전투를 어, 어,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전신갑주가 뭐죠? 무장한 어, 군사의 모습이죠. 영적인 전쟁에서 어, 우리가 승리할 수 있으려면은 모든 것들을 다 잘 갖춰야 되, 되죠. 그래서 여기 성경에 보면 뭐 진리의 허리띠, 뭐 가슴에는 갑옷, 또 평화의 복음, 또 믿음의 방패, 또 성령의 검, 그 이야기를 하는데 늘 깨어 있어서 어, 영적인 존재자가 그 사탄이 우리를 공격해 올 때 어, 올바르게 분별하면서 하나님 편에 서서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늘 깨어 있는 무장된 군사의 모습으로 준비하고 있어라. 성령 안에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것들이 지금 사도 바울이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 혼자서는 될 수 없다. 혼자서의 아무리 바르게 서 있어도 될 수 없고 교회 안에서 교회 공동체의 힘으로 영적인 전투를 서로 도우며 준비해 나가야 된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외로운 전쟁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 힘을 모으고 서로 격려하며 서로 도우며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소중하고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야기했고 교회를 떠나서는 구원이 없다 할 정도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실 것이고 우리를 위해 주실 것이고 때가 되면 우리를 또 바르게 세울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도 교회의 소중함을 깨달아서 교회 안에서 내가 무엇을 행할 수 있을지 우리가 다시 한번 소중히 여기는, 그래서 내일 교회에 나와서 함께 잔치에도 참여하고 음식도 같이 떼며 교회의 복된 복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에베소서를 통하여서 교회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그 사랑과 그 교회의 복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